올해 임인년에 들어서서 어, 대운이 들어오는 띠 중에서 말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원래 이 말띠들하고 범띠들하고는 삼합으로 이루어지는데, 합이라는 건 뭐냐, 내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결심을 했을 때 해운년하고 같이 맞아 떨어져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말띠를 볼 때 말띠들은 첫째 역마살이 있고, 그래서 한 곳에 오래 있지를 못해요. 여기에서 만약에 어느 한 곳에서 자리를 잡고 금전의 이익을 받다. 그러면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이익을 보고 꾸준하게 그 자리를 보존을 하고 있는데, 이 말띠들은 대부분 어, 한탕주의, 한탕치기 아시죠? 음, 그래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, 그리고 귀가 얇아요. 말띠들이 마음이 여리고, 그래서 금전을 이렇게 손에 쥐어도 내가 관리를 잘못하면은 금전이 다 흐를 수 있다. 그리고 어, 기인은 언제나 옆에 항상 붙어 있어요. 근데 이 기인을 알아보는, 식별하는 능력이 좀 부족하다 할까요? 그러니까 사람을 너무 믿는 거죠. 그러니까 말띠들이 올해 그동안 해묵었던 거, 어, 집이 없었던 사람, 직장이 없었던 사람, 인간관계가 불편했던 사람, 금전으로 고락을 많이 겪었던 사람들 다 임인년에 들어서서 하나하나 풀리기 시작을 하는데, 그 중에서도 쉬운 일곱 살 병오생 말띠들은 <clears throat> 살아온 인생을 이렇게 둘러보면은 인간에 휘말리고 금전에 휘말리고 그리고 역마살이 있어서 자리를 자주 이동을 했어요. 이게 왜 그러냐, 결론적으로 볼 때는 본인들이 귀가 얇은 거야. 그래서 남의 말을 너무 쉽게 믿고 인간들을 너무 쉽게 믿었다. 나 그리고 어, 이분들은 조상의 태어난 달로 따져를 봤을 때 여러 가지 다 틀릴 수 있겠지만, 대부분 이분들은 보면은 조상의 대우를 잘해야 된다. 조상의 대우를 잘하는 것이 커 갖은 음식 산해진미를 차려놓고 제를 지내라는 게 아니라, 내가 가정에서 제사를 지내더라도 진심으로 물한국을 떠, 떠놓더라도 진심으로 이 조상을 위하고 나면 조상의 은덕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는 그런 띠들의 말띠들이, 그리고 말띠들은 초년에 고생한 사람들은 어, 올해부터 시작해서 말년으로 금전의 복이 따라오고 인간의 관계가 평편해져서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예요. 그동안 누워서 잠자코 계셨던 분들 자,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해이고, 특히 이 말띠들, 그 중에서도 쉰일곱 살 말띠들, 말띠들 다 이 세상이 이 천하가 내 거다는 마음으로 마음껏 날개짓을 하면서 활개를 쳐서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해입니다. 올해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묵었던 것들은 다 털어내버리고 활기차게 한번 뛰어보세요. 자, 상반기에는 어, 운이 들었는데 내가 왜 이러지? 다 이렇게 우여곡절이 많겠지만 상반기가 지나가면서 내가 하나하나 그동안 다 이렇게 씨를 뿌려놓았던 것이 새싹으로 돋아나서 결국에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인생의 초반이 되고, 내 삶에 있어서 그동안 어지러웠던 것들, 안 좋았던 것들, 나빴던 것들 다 내버리고 땅에 묻어버리고 새로 새싹으로 태어나서 활기를 칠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말띠 여러분들 그동안 힘들었던 거 싹 다 털어내버리고 임인년에 새해를 맞이할 때 간절히 그 바랬던 그 소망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서 재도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